You could do the time for both of us.
지금 빈센트가 주인공인 패트릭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이 대사가 You can do the time for both of us. 여기서 do the time이 뭔 뜻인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. 근데 처음 알았어요. 이 do the time을 사전에 찾아보니까요. 복역하다라는 의미예요. 그러니까 깜빵에 가다. 그래서 빈센트가 지금 패트릭, 이제 톰 하디, 톰 하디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You can, 너는 할 수 있다. Do the time. 이제 딱딱 나눠서 직역을 하면 복역하는 것을 for both of us. 그러니까 우리 둘을 위해서. 그러니까 우리 둘을 위해서 네가 혼자 옥살이 해라. 그 소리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한국어 번역해 주신 분도 자막이 내가 네가 그러니까 네가 내 몫까지 빵에서 살면 되겠네. 이렇게 해주신 거예요. 그래서 do the time 이게 복역하다라는 의미라는 거. 음, 이 저도 이 대사를 통해서 처음 알아서 공유해봐요.